자, 건설 현장 여러분 주목. 오늘은 90일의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물가 변동 조정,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 한 달, 두 달, 90일? 금방이죠. 하지만 계약 관리에선 90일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거. 자재값 폭등했는데 아, 아직 90일 안 됐어요. 이 한마디에 수천만 원이 날아간다면? 끔찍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90일 이상 경과의 진짜 의미, 계산법, 필요 서류까지 지금부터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어렵게 생각 마세요. 쉽게 짚어드립니다. 일단 법적 근거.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64조. 계약 체결일 5 직전 조정 기준 1 90일 이상 지나면 계약금액 조정 가능. 91일째부터 조정. 싹 가능. 계약일은 빼고 다음날부터 세는 겁니다. 예를 들어 2025년 1월 1일 계약. 그럼 1월 2일부터 계산해서 3월 31일이 90일. 조정은 4월 1일부터. 쉽죠? 조정 조건. 90일 넘어야 하고 자재 가격이 3% 이상 변동해야 합니다. 둘 다 충족해야 설계 변경, 계약금액 조정이 가능. 자, 흐름도 갑니다. 자재 단가 확인, 조달청 자료 참고. 90일 계산 조정 대상. 공정수량 산출 조정 신청. 발주처 검토 후 설계 변경. 잊지 마세요. 물가 변동 조정은 비율 계산이 전부가 아닙니다. 공사비 변동이 설계 내용에 영향을 주면 설계 변경으로 직결. 물가 변동은 계약금액 조정의 사유이자 설계 변경의 원인. 설계 변경 요청 시 서류. 물가 변동 조정 신청서 공문. 자재 목록 철근 아스콘. 조정 기준. 비교표, 조달청 고시단가, 공정별 자재 사용량 산출서, 설계 변경 내역서, 조정. 사유서, 감리단 검토 의견서 0004. 단가 비교표행 계약 시점. 단가표 첨부. 조정 대상 자재 일부라도 3% 넘으면 신청 가능. 공정률 100% 항목은 조정 안됨. 조정 금액은 직전 조정 기준일 대비 변동률로 계산. 조정 금액 변동률. 대상 금액. 예를 들어 철근 3% 상승, 대상 금액 1억 원, 300만 원 증액 가능. 90일은 권리 획득의 시작. 놓치면 끝장. 90일 계산법, 조정 조건, 근거자료, 필수 서류 챙기세요. 계약 관리에서 날짜 계산하는 기술자는 돈을 지키는 핵심 인재. 90일 기준 명확히 이해하고 자료 관리하면 계약 전문가. 수동적인 시공자는 이제 안녕. 공사비 통제하는 기술자가 됩시다. 아자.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계약 체결일 확인, 90일 계산, 3% 변동 확인, 자재별 산출 내역, 조정 신청 공문, 설계 변경 내역서, 감리 의견서. 모두 꼼꼼하게 체크했나요? 90일은 권리의 시작, 서류는 권리의 증거. 여러분은 계약의 기술자입니다.